요즘 한국 드라마 넷플릭스 오징어게임 모르는 분들 없으시죠? 인생에서 나라까지 간 사람들이 모여 총 사백오십육억 원의 상금을 걸고 죽음의 게임을 하는데요. 옛날 한국에서 어린이들이 하던 게임을 집어넣어 외국에서도 대박이 났습니다. 주연들 중에서도 특히 모델 출신의 정호연이 크게 주목을 받았는데요. 정호연은 최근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공개하고 별다른 멘트 없이 하트만 남겼습니다. 이 글은 삼 일 만에 좋아요 개수가 팔백만을 돌파했고 역대급으로 인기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보통 서양 톱스타들이나 이 정도 좋아요를 받는다는데 해리 스타일스가 삼월에 그래미 어워드에서 최우수 팝 솔로 퍼포먼스 상을 받은 뒤 기념하기 위해 게재한 사진도 칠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약 팔백오십만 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정호연은 오징어게임 공개 이후 순식간에 국내 여자 배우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 탑오에 들기도 했는데요. 이전 정호연의 팔로워 수는 사십만 명 안팎이었으나 이후 보름 만에 천만을 돌파했습니다. 어마어마한 파워네요. 앞으로 더 승승장구했으면 좋겠습니다.